자, 사월 첫 주 종려주일에 온라인 예배 드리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아동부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다 함께 신앙고백 드리고 선생님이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선생님 기도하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시간에 온라인 방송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친구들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때에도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고 주님께서 못 박히신 십자가의 은혜를 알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음 예배자리에 친구들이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교회에 나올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 시간 다시 오신 주님을 기억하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첫 번째 찬양 세계를 품는 아이를 바로 율동하면서 찬양 드리겠습니다. 자, 나 어리고 나 작아도 나 어리고 나 작아도 하나님 자녀, 온 세상을 품으시는 아버지처럼 모든 민족 모든 민족 모든 사람 구원 얻도록 이 가슴에 저 큰 세계 품고 자라요. 이 가슴에 저 큰 세계 품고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나 어리고 나 작아도 하나님 자녀, 온 세상을 품으시는 아버지처럼 모든 민족 모든 민족 모든 사람 구원 얻도록 이 가슴에 저 큰 세계 품고 자라요. 이 가슴에 저 큰 세계 품고 자라요. 다음 찬양 서로 세워줘요. 바로 유도하면서 찬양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하늘 가족. 우리는 하늘 가족. 내 마음 더 자라게 해. 우리는 하늘 가족. 내 마음 더 커져가게. 다 함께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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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려하고 서로 서로 세워주며 서로 서로 다듬어 주어 하늘나라 이루어. 우리는 하늘 가족. 우리는 하늘 가족. 내 마음 더 자라게 해. 우리는 하늘 가족. 내 마음 더 커져가게 해. 함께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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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려하고 서로 서로 세워주며 서로 서로 다듬어 주어 하늘나라 이루어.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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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려하고 서로 서로 세워주며 서로 서로 다듬어 주어 하늘나라 이루어가요. 아멘. 다음 찬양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가 무엇인지 찬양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는 어떤 어떤 교 예수님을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교회, 주께서 세우신 반석 같은 복음의 복음의 능력이 가득한 교회, 사랑의 사랑의 노래가 풍성한 교회, 감사와 사랑이 넘치는 교회, 든든한 믿음으로 세워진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 바로 바로 우리 교회죠. 자, 하나님 기뻐하는 교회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는 어떤 어떤 교회일까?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교회, 주께서 세우신 반석 같은 복음의 복음의 능력이 가득한 교회, 사랑의 사랑의 노래가 풍성한 교회.
감사와 사랑이 넘치는 교회, 든든한 믿음으로 세워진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 바로 바로 우리 교회죠. 아멘. 자, 친구들 이 시간에는 경건한 마음으로 두 손 모으고 주님께서 못 박히신 십자가의 보혈을 생각하면서 바로 예배 찬양 드리겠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힌 손과 발 나 사랑합니다. 거룩한 피 의지하여, 거룩한 피 의지하여 온 마음에 예배해요. 십자가 그 보혈, 십자가 그 보혈 나를 위해 흘렸네. 십자가 그 보혈 모든 죄 씻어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영원히 찬양. 처음부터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예수님 못, 못 박힌 손과 발 나 사랑합니다. 거룩한 피 의지하여, 거룩한 피 의지하여 온 마음에 예배해요. 십자가 그 보혈 나를 위해 흘렸네. 십자가 그 보혈 모든 죄 씻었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영원히 찬양드리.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영원히 찬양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이 시간에는 우리 대표해서 이봉림 선생님께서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을 사랑하시고 지금까지 건강하게 지켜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각 가정에서 가족들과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을 더욱 주님을 알게 하시고 말씀 안에서 믿음이 성장하는 은혜의 시간 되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확진자들을 위하여 날마다 일선에서 힘들게 치유하는 의료진들과 봉사자들 위해 새 힘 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온 국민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각자의 처소에서 전염병이 사라질 수 있길 간절히 기도하며 속히 함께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세요. 주님, 우리 친구들이 때론 학교 가기 싫어 부모님께 짜증내고 교회 가기 싫어 투정 부리던 모습이 있었다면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함을 주옵소서. 지금은 사순절 기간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더욱 묵상하며 부활의 소망을 바라보는 친구들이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친구들이 계속 학교에 가지 못하고 이제 온라인으로 수업을 한다 합니다. 공부할 때 지혜와 총명을 주시어 부족함이 없도록 공부할 수 있게 해주시고 이 시간 귀한 말씀으로 이연희 전도사님 어, 더욱 사랑하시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성령님 함께하시어 듣는 저희들 은혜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찬양과 율동으로 헌신하는 선생님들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사 축복해 주시고 선생님들, 친구들 가정 위에 믿음의 통로, 축복의 통로로 인도해 주세요. 사랑 많으신 예수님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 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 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 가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는 지난주 설교에 이어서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미 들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포함해서 세상 사람들이 지은 모든 죄를 홀로 짊어지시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먼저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 우리 모두의 이야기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어, 여러분, 주님은 바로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찢기시면서 하나님이 내리시는 모든 벌을 홀로 감당하신 것입니다. 아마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사람은 너무나도 감사하고 또 어떤 사람은 너무나 기뻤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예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주님을 더 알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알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죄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죄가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잘못했나 하나하나 손가락을 접어가면서 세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인데, 우리는 먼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관심을 가지고 계신가를 알아야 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이 잘 쓰여져 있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이 바로 창세기라는 책입니다. 여러분 창세기의 이야기를 잘 알고 계신가요? 창세기는 성경에서 처음 나오는 책이죠. 성경에 처음 나온 창세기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신 어, 이야기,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이야기, 어, 하나님이 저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어, 기뻐하셨는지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인간이 하나님께 죄를 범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창세기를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잘 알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그 이야기에 저와 여러분의 이름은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을 대표해서 아담이라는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이 아담은 하나님을 꼭 빼닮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아빠 엄마의 모습을 닮은 것처럼 어, 아담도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담을 얼마나 기쁘게 생각하셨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아담을 에덴 동산에 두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어, 여기서 에덴 동산의 에덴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나라 말로 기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아담은 바로 이 기쁨의 동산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담은 동산의 모든 나무에서 나는 열매를 먹을 수 있고 여러 동물들의 이름을 지으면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아담 그리고 아담과 한 몸을 이루고 있는 하와가 아무 걱정도 없이 염려도 없이 오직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과 함께 한 공간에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아담의, 아담과 하와에게 허락하신 은혜였고, 뿐만 아니라 지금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한 가지 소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아담과 하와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이 모든 세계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이 누리는 모든 행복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행복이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곳에 선악과 나무를 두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그 선악과를 먹지 마라 라고 명, 명령하신 후에 그것을 먹는 날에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그 선악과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도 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행복을 누리면서 살고 있구나. 아, 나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결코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구나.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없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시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도록 자세하게 가르쳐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지금처럼 성, 설교를 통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성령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는 중에 뱀이 등장해서 하와를 유혹했습니다. 그 유혹은 다름 아닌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처럼 살아보라는 것이었습니다. 사탄은 하와에게 하나님은 너희를 사랑하시지 않아. 너희가 하나님처럼 될까봐 선악과도 못 먹게 하시잖아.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아도 절대 죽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 없이 혼자 살아가라고 유혹했습니다. 그래서 하와는 그 말을 듣고 하나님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나도 하나님처럼 되어야겠다. 하나님처럼 지혜롭게 되어서 내 생각대로 살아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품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 여러분, 우리도 순간적으로 이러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생각이 점점 커지게 되고 이 생각대로 살아가게 되는 것을 바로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다시 말해서 죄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거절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결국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번 주 설교 말씀처럼 아담과 하와는 재판장 되시는 하나님께 유죄 판결을 받게 되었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하나님과 떨어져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도 없을 뿐더러 하나님을 만나야겠다는 생각조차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성경에서는 두 글자로 죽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법을 어겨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죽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죄를 지은 인간을 그냥 버려두셨을까요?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라는 한 민족을 선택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단 한 가지의 통로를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성전입니다. 어, 성전은 쉽게 이야기해서 하나님이 어, 이 땅에 거하시는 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성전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만나주셨습니다. 마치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만났던 것처럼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람의 죄를 대신 짊어진 소나 양이 그 사람을 대신해서 죽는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었는데요. 누군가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어야만 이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바로 이 소와 양 같은 제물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의 죄가 씻어지고 우리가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성전에 들어갔습니다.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계실까요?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는데 또 하나 거쳐야 될 관문, 관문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만나기 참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면 잘 따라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이처럼 참 어려운 일입니다. 이 제사를 드린 후 성전에 하나님이 계신 그 집에 들어가게 되면 크게 두 가지 성, 어, 장소가 있었습니다. 바로 성소와 지성소입니다. 이 성소와 지성소를 하나의 커튼이 가로막고 있었는데요. 어, 피피티 보이시죠? 어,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집에는 커튼과 같은 커다란 천이 중간을 가로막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그 커튼 안쪽에서 우리를 대신해 성전에 들어간 제사장을 만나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마치 여러분이 학교에 다녀오면 집에 부모님이 여러분을 맞이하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사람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 휘장 안쪽의 지성소는 매우 거룩한 곳이라서 일 년에 딱 한 번 대속죄일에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대제사장 단 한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대제사장만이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백성들의 죄를 용서받고 그들을 대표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예수님이 지신 이 십자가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제사가 되었고, 동시에 하나님이 계시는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도록 휘장을 찢으신 일이 되었습니다. 휘장에 가리워졌던 그 길이 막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없었던 우리들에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없었던 죽음에 빠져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고 마지막 숨지시기 직전에 한마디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그것이 바로 삼십 절의 말씀인데요. 어, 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어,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나요? 다 이루셨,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맡기신 모든 일이 바로 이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어졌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과 우리를 가로막았던 우리 모두의 죄가 바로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찢으시고 물과 피를 다 쏟으심으로 전부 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어, 죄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 거룩한 교회가 되어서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가 학교에 갈 때나 또 걸어갈 때나 어, 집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를 기억하시죠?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섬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담과 하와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많은 돈을 가져야 되는 것도 아니고 공부를 잘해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믿을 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신 예수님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특권은 우리의 모든 죄를 맡아주시고 깨끗하게 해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지금 각자 집에서 영상을 보고 있을 텐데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되기를 너무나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정말로 기쁘게 맞아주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 자양교회 아동부, 초등부, 유년부 친구들 모두 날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배드리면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우리의 죄를 모두 다 사해 주시고 오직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특권을 얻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으니 어, 이제 하나님을 어, 찬양하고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은혜에 감사드리며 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함께 주기도문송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